6만 원? 5만 원? 7만 원?
용이! 안녕, 나는 용이에요. 팩이 너무 비싸서 걱정이신가요? 제가 집에서 쉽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천연팩 비법을 가지고 왔어요. 무슨 팩을 하고 싶으세요? 어떤 고민이 있나요?
저 요즘 관리를 못했더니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 얼굴이 어두워졌어요. 맑고 투명한 애기 피부가 되고 싶어요.
아, 그렇다면 감자팩과 계란팩을 추천해드려요. 배우러 가볼까요?
네!
감자팩. 처음에 감자를 깨끗이 씻어줍니다. 칼로 감자 껍질을 잘 깎아주세요. 싹이 난 감자는 사용하면 안 돼요. 처음에는 4등분으로 조각내주시고 여러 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믹서기가 없으신 분들은 채 썰어서 다져주면 됩니다. 저희는 믹서기를 사용했습니다. 볼에 간 감자, 밀가루 30g, 꿀 한 스푼을 넣어주시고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 감자팩은 얼굴에 열을 낮춰주는 효능이 있어 여름에 불탄 피부를 진정시켜준다고 하네요. 완성! 감자팩을 얼굴에 골고루 펴발라주면 됩니다. 저희는 손등에 발라보았어요. 10분 후 반짝반짝하고 윤기가 나죠? 계란팩! 계란 노른자만 분리해주세요. 노른자가 안 떨어지도록 조심해주세요. 분리한 계란 노른자에 밀가루 30g과 꿀 한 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면 됩니다. 계란팩은 보습과 비타민 D가 매우 풍부해요.
완성! 완성한 계란 노른자 팩을 얼굴과 목에 잘 도포해줍니다. 저희는 손등에 발라보았어요. 10분 후 윤기가 나고 말랑말랑하고 매끈한 피부가 완성되었어요.
용이야, 고마워. 덕분에 영혼으로 예쁜 뱀을 만들 수 있었어.
용이가 도움이 되었다니 정말 기뻐요. 어르신들도 쉽고 간편하게 만들어보세요. 용러브!